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호주 멜번에서 포뮬라 F1 레이스가 열려요. 포뮬라 F1 레이스가 이제 알버트 파크라고 city 근처에 4일 동안 이제 열리는데, 지금 제 차가 GTI가 그 포뮬라 F1 그 이벤트와 함께 그 차가 전시가 됩니다. 제 차가 4일 동안 전시가 돼서 지금 저는 지금 F1 시작하기 전 하루 전에 지금 와가지고 모터쇼 전시장에 이제 주차를 하러 왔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제가 태어나서 F1 와본 적이 없는데, 와, F1은 본 적이 있어도 지금 굴러다닌 적은 본 적이 없는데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Hey man.
That's proper DSG farts.
Huh?
<laughs> That's like proper DSG farts.
Yeah, proper the PDK parts.
Yeah.
Yeah. Yes, 그래서 지금 하여튼 저는 지금 차를 전시를 하러 하루 빨리 왔는데 벌써부터 지금 F1 소리가 들리고 지금 F1 트랙에 와서 되게 설렙니다. 제 차는 4일 동안 전시가 되고요. 그 4일 동안 저는 이제 차는 없지만 F1 티켓을 무료로 받아서 4일 동안 이제 F1, 포뮬라 F1 경기를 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오늘 원래 F1 경기가 있는 날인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일요일 날까지 F1 경기가 있고, 저는 이제 일요일 날 원래 저녁에 차를 픽업을 하기로 예정돼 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그 해외에서 온 멀시디스 팀 중에 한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렸고, 그리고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이 된다고 그래서 그냥 아예 F1 이벤트 자체가 강제적으로 취소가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쉽게도 F1 경기는 못 보고 지금 차를 좀 일찍 픽업하러 여기 F1 경기장에 나왔습니다. 현재 F1 경기장 지금 아예 취소가 돼서 외부인은 아예 출입이 금지된 상태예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차를 픽업을 하러 와야 돼서 들어왔고요. 일단 그래도 포뮬라 F1은 보지 못하겠지만, 네, 이제 그래도 여기 좀 멋진 차가 멋진 차가 좀 그래도 많이 있어서 잠깐 멋진 차들 하나씩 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 영상부터는 제가 다시 마이크로 녹음을 해서 여러분들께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원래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했었는데 비도 비지만 강풍이 너무 세게 불어서 마이크 필터를 씀에도 불구하고 잡음이 너무 많이 들리더라고요. 여튼 이 보이시는 세 개의 차량은 볼웰이라는 곳에서 전시를 한 전시용 차량입니다. 볼웰이라는 회사가 호주 멜번에 좀 작은 슈퍼카를 만드는 회사인데, 빨간색 차 뒤에 taillight를 잘 보시면 혼다 인테그라 taillight를 썼네요. 샤시 전체적인 부분으로 봐서 midship 엔진이 장착된 슈퍼카 같은데요. 저런 부품들 보면 좀 다른 회사들 몇몇 개 이제 좀 짜집어 가지고 가져다 쓴 흔적도 보입니다. 이거는 300이라고 써져 있고 저 회색 차는 500이라고 써져 있네요. 근데 이런 차들을 보면은 마치 그 한국의 얼린모터스의 그 스피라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보이시는 이 차는 이제 포드 팔콘이라고 이제 멜번 400컵에 만들어진 경주용 차입니다. 호주에서는 이런 차들을 되게 많이 볼 수가 있어요. F1에서 이제 포뮬라 경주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V8 차들도 많이 경주를 하는데 이 차가 이제 V8 이제 8기통 엔진을 가진 경주용 차고요. 보통 호주에서는 홀든 코모도어랑 포드 팔콘 이 두 종류 차를 많이 쓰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차가 포드 팔콘 V8 엔진이 장착된 경주용 차입니다. 바퀴를 보시면 이제 center lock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고요. Pit stop을 빨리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roll cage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공도에서 주행이 불가능하고 순수 경기용으로 만들어진 차 같아요. 브레이크도 6pot 이제 알콘 타입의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저기 이제 머플러 tip도 원래는 뒤에 달려 있는데 옆에 이렇게 측면 side skirt 아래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원래 이런 의자는 없는데 VIP 손님들 이제 앉아서 보라고 임시적으로 설치한 의자들입니다. 원래 F1 티켓을 사면 서서 봐야 하는데 비싼 티켓을 사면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고요. 지금 배치된 걸 보니까 지금 급커브 구간이 있는데 이제 F1들이 이제 오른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급커브를 해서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잘 배치를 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바로 트랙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선 이제 포뮬라 F1을 좋아하는 팬분들이 이제 각각 자신이 좋아하는 포뮬라 팀 옷 같은 거나 뭐 merchandise라 그러죠. 뭐 액세서리 이런 걸 살 수 있는 곳입니다. 호주는 보통 이제 루이스 해밀턴이라는 그 멀시디스 소속의 드라이버가 작년에 1위를 해서 보통 머시디스 벤츠 팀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현재. 이거 혹시 아시나요? 저 밴? 아실 분들은 아신데 저거 스쿠비도에 나오는 미국 만화에 나오는 차를 현실로 만들었네요. 여기 이런 차들 있는 걸 봐서는 아이들이 놀 수 있게 만든 공간 같습니다. 와, 비가 엄청 많이 내려요. 지금 많이 더 다 젖었습니다. 지금 강풍도 엄청 불고 비도 엄청 내려서 지금 많이 샤워를 했어요. 샤워. 그래도 다 도착했네요. 그래도 이제 한 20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겨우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지금 픽업 안 한 차들이 많네요. 지금 빗방울 때문에 영상이 잘 안 보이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닦아야겠다. 네. 와, 제 차 이틀밖에 아직 안 됐는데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제 차 지금 켜지나 볼까요? 아, 보고 싶었다. 야, 이제 제 영상 여기까지 찍고 이제 다음 영상으로 재밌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